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마이맘이 오늘은 문방구에 갔다가 눈에 띄는 토핑이 있는 슬라임을 발견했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야외 카페에 앉아서 마시면 좋을 바로 과일청 슬라임을 준비했습니다. 과일청 집에서 엄마가 많이 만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물에 타먹거나 탄산수에 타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오늘 네 가지 슬라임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기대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과일청 슬라임은 레몬 과일청 슬라임이에요. 봐봐요. 토핑 진짜 예쁘죠? 레몬같이. 그리고 굉장히 럭셔리한 이 금빛, 금빛 뚜껑이 있습니다. 바닥에서 보면 토핑이 와, 진짜 예쁘게 보여요. 아주 맑고 깨끗한 클리어가 있습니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처음부터. 자, 슬라임을 꺼내볼게요. 쭉. 오, 괜찮은데요? 잘 늘어나요. 오, 랩이 정말 투명하고 예쁘네요. 토핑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 토핑들은 좀 사이즈도 있고 딱딱한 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슬라임이랑 같이 딱 딸려오진 않네요. 여러분 보시기 어떤가요? 완전 예쁘죠? 토핑이 플라스틱이라 막 이렇게 테이블에 부딪히는 소리가 많이 나네요. 토핑이 크니까 아무래도 좀 잘 떨어지네요. 그리고 슬라임이 약간 젤몬 느낌이어가지고 슬라임을 좀 이렇게 살려가지고 가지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젤몬 느낌이어가지고 가지고 놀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다가 글리세린이나 아니면 풀을 좀 추가해야지 더 이렇게 가지고 놀기 좋은 슬라임이 될 것 같아요. 오, 근데 랩했을 땐 진짜 예쁘네요. 다른 토핑들도 어떻게 예쁜지 바로 개봉해볼게요. 두 번째 과일청은 사과청 슬라임이에요. 사과가 진짜 어우, 많이 들어있어요. 요렇게 진짜 사과를 잘라서 청을 만들면 오, 맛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요렇게 해보고 싶네요. 와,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살아있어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진짜. 오, 어, 여기 보여요? 화면으로 보일라나 모르겠네. 마이맘 손톱 모양이 그대로 찍혔어요. 여기 보면은. 통에서 플레이할 때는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사과씨가 이렇게 가운데 뭐지? 검은 깨처럼 똑똑똑 박혀있어요. 사과 토핑 정말 귀엽네요. 오, 제몬 느낌이라 그런지 콕콕이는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클리어 슬라임 늘리니까 와. 지금 이 사과가 많이 있어가지고 플레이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사과를 좀 빼고 슬라임만 가지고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아, 아, 토핑이 딱 열 개 들어있네요. 좀 조심스럽게 랩을 하게 돼요. 좀 끊어질 염려가 있어가지고. 아, 좀 끊어지네요, 진짜. 클리어 슬라임만 가지고 플레이해도 잘 안 되네요. 토핑이 있는 게 더 예쁘겠어요. 자, 토핑을 <laughs> 넣어줄게요. 아, 여러분, 마이맘이 이 슬라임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글리세린이나 풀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 좀 주세요. 마이맘이 한번 다음에 이 슬라임들 살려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임에 쌓인 사과 토핑 진짜 예쁘죠? 나중에 이 사과 토핑들은 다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과일청 슬라임은 라임청 슬라임입니다. 여기 보면 손톱 모양 그대로 찍혔는데 이번에는 좀 슬라임이 부드러운 느낌도 드네요. 라임 진짜 예쁘죠? 색깔이 너무 초록초록해가지고 굉장히 청량한 느낌이 있어요. 이 클리어 베이스에 기포가 막 올라온다면 라임 에이드 같은 느낌 들겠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플레이해봐야겠어요. 여러분 혹시 이 과일청 슬라임 사보신 분 계신가요? 혹시 마이맘 거만 이런 건가요? 여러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혹시 여기다 녹은 슬라임 넣으면 혹시 살아날까요? 녹은 슬라임 좀 활용하기 힘든데 집에 좀 많이 있거든요. 녹은 클리어 슬라임 넣으면 어떨까 궁금하기도 하네요. 자, 아, 기포 올려가지고 에이드처럼 만들고 싶은데 에이드는 안 되고 그냥 라임청으로 남아있어요. 마지막 슬라임은 오렌지청 슬라임이에요. 여기서 봐도 이렇게 투명한 클리어 슬라임. 제 손가락 보이시죠? 와, 진짜 투명합니다. 어, 근데 이거는 슬라임이 이렇게 흘러내리는데 좀 말랑말랑한 걸까요? 기대되는데요. 먼저 토핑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 오렌지 모양 보이시죠? 약간 귤 느낌도 있는데요. 이렇게 바닥으로 봐도 진짜 예쁘네요. 요즘 좋은 문구점 슬라임이 많이 나와가지고 퀄이 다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오늘은 정말 토핑을 빼고는 망했습니다. 플레이가 되질 않아요. 어? 이거는 혹시 감 같기도 한데요? 와, 예쁘네요 진짜. 진짜 예쁜데 이 슬라임은 여기서 끝이라는 거, 더 할 게 없다는 거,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오렌지 슬라임도 이렇게 랩하니까 진짜 예쁘죠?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정말 오렌지 토핑이 예쁜 슬라임이에요. 오늘은 과일청 슬라임 네 가지를 플레이해보았는데요. 음, 슬라임이 좀 댕댕해가지고 플레이하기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 어떻게 이 슬라임을 살릴 수 있을지 여러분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하지만 토핑이 너무 예뻐서 토핑만 건져도 좋을 슬라임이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과일청 슬라임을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토핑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 이벤트 응모 요령 알려드릴게요. 먼저 마이맘TV 구독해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이맘이 앞으로 어떤 영상을 찍으면 좋을지 컨텐츠 아이템 좀 같이 고민해주세요. 지금 슬라임을 많이 하고 있는데 슬라임 말고 어떤 거 하면 좋을지 여러분 댓글로 많이 많이 요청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읽어보고 또 재밌는 영상 만들도록 할게요. 그럼 마이맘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